요한복음 13장 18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르쳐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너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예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함께 보겠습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 여러분 살펴보시면서 요한복음 13장의 시작에 아주 중요한 대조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말씀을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또 2절에는 마귀가 또 가룟 유다에게 어떻게 했는지, 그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마음을 집어넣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까지도 우리가 살펴보았죠. 그리고 오늘 이제 말씀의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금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 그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식사를 하던 도중에 예수님께서 너희들 중에, 그러니까 제자들이겠죠. 제자들 중에 너희가 나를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이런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들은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술렁술렁 거렸을 거예요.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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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하면서 서로서로 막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나누면서 굉장히 어수선해져 있는 그런 상황. 그때 예수님께서 그 빵을 찍어서 한 사람에게 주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였죠. 그리고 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그 빵을 받은 이후에 밖으로 뛰쳐나가는 그 상황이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가룟 유다가 나갈 때만 해도 이 제자들이 이 가룟 유다인지를 알지를 못했어요. 보면 가룟 유다가 그 제자들 사이에서는 그 회계를 담당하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유월절에 뭐 여러 가지를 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사러 나간 줄만 알았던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라고 알려주셨지만 제자들은 제대로 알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 예수님에게 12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12명의 제자가 다 예수님을 한마음으로 따랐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 여러분 6장 70절 71절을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미 요한복음 6장에서 나를 팔 자가 누구인지를 말씀하시고 그는 마귀라고 이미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나를 팔 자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음에도 그 가룟 유다를 다른 제자들과 차별하지를 않고 경계를 하지 않고 똑같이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을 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제자들이 여러분 예수님을 몇 년 따라다녔어요? 3년을 같이 따라다니면서 동고동락을 다 했습니다. 또 제자들은 예수님께로부터 참 많은 것을 받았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그 마음이 이미 들어가 있었고 마귀에게 붙잡혀서 언제 그것을 실행할까의 때를 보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가룟 유다도 여러분 양심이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충분히 여러 번의 그 회개를 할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더러운 발을 씻겨주실 때, 그의 좀 발을 씻겨주실 때 그 예수님의 사랑을 좀 깊이 알고, 아, 이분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를 알고 돌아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갈 때까지 가지 않았을 텐데. 또 예수님께서 오늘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렇게 받아주실 때, 아, 이것은 내가 예수님을 팔아서는 안 되는구나라고 하는 자기 잘못을 알고 내가 이래서는 안 되지라고 돌이켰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떡을 찍어서 주신 건 네가 문제야, 네가 잘못했어, 이 얘기가 아니고 이것을 줄 때에 그가 이것을 받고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바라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이 그에게 전달을 해준 겁니다. 근데 끝까지 그의 양심은 반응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마가복음에도 보면 제자들이요, 다 하나같이 근심하면서 주여 내니이까 나입니까? 라고 물었던 것들이 기록이 나와 있어요. 또 가룟 유다도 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 랍비여 내니이까? 라고 정확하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 예수님도 그에게 바로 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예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돌이킬 수 있는 여지를, 기회를 계속해서 그에게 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는 끝내 회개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 조각을 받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말씀 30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 뛰쳐나갔던 때가 언제냐? 30절 말씀을 보시죠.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이 어떤 장소와 이 때가 주는 의미가 있다라고 우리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밤은 무엇이냐? 가룟 유다의 영적인 상태. 밤인 거예요. 깜깜한 거예요. 보지를 못하고 있는 가룟 유다의 상태를 보고 있어야 돼요. 보셔야 됩니다.
그 오늘 말씀에 보면 또 한 사람이 등장을 여러분 하게 되는데요. 23절의 말씀을 보시면 23절에 그가 사랑하는 자. 여러분 여기서 그가 사랑하는 자는 누굴까요? 여러 성경학자들이 이 말씀의 정황을 좀 살펴보았을 때 이 사람은 아마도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일 것이라고 이렇게 짐작하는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큽니다. 왜 그러느냐? 내 스스로 나다, 요한이다 말하기가 좀 어려웠기 때문에, 자신의 이름을 직접 거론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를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표현했을 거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그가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주여 누굽니까? 예수님 팔자가 누굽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자 예수님께서는 그에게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요한에게는 나를 팔 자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내가 한 조각을 찍어주는 자가 바로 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요한에게는 나를 팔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또 여러분 그 학자들의 의견에 의하면 이 두 사람은 아주 가까운 곳에 예수님이 충분히 작은 소리로 이야기해서 알려줄 만큼 또 떡을 찍어줄 만큼 아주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이다. 예수님의 우편에는 요한이 그리고 왼편에는 가룟 유다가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자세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유대 사회에서의 식탁의 문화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그 최후의 만찬을 보시면 보통 예수님을 중심으로 일자 형태의 식탁에서 이 마지막 만찬을 먹고 있는 그림 여러분 아시죠? 그러나 보통의 일반적인 유대 사람들의 식탁의 모습은 일자 형태가 아니라 디귿자 형태입니다. 원래는. 그러니까 그 디귿자 형태의 정중앙에 예수님이 앉고 그 양쪽에 제자들이 쭉 이렇게 누워서 비스듬히 누워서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이 보통 일반적인 유대 사회의 식탁의 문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중앙에 비스듬히 누워서 떡을 드시고 또 제자들의 양쪽 옆으로 비스듬히 누워서 이야기를 하면서 식사를 나누는 그런 모습이 보통 일반적인, 그리고 여기서도 분명히 그렇게 적용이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말씀해 보면 비스듬히 예수님께 기대어 품에 안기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식탁의 형태를 가지고 그들이 식사를 나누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아주 가까운 곳에 예수님 옆에 우측에는 요한이, 좌측에는 가룟 유다가 이렇게. 특별히 여러분, 근데 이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고 가까이 있었던, 그러니까 최대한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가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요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9장, 20장, 21장에 보면 계속 내 사랑하는 제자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이 제자였던 요한이 또 어떠한 제자였는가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자기의 육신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를 맡긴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이 제자였던 요한에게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를 맡긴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또 이 사람은요, 밧모섬에 유배되었던 사람이기도 해요. 거기서 여러분 어떠한 일이 있었느냐? 장차 있을 하나님의 천국의 완성이 무엇인지를 계시로 받았던 사람이 바로 이 요한. 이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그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바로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사람이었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을 더 그에게 해주셨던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요한복음 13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처음 시작에 여러분 어떻게 시작이 되었어요? 1절과 2절이 분명한 대조로 예수님께서 또 마귀는 이라고 하는 분명한 대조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13장 안에 등장하는 사람도 분명한 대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해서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또 예수님의 말씀을 더 들으려고 하는 그런 요한과 끝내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있는, 그리고 예수님을 배반해버리는 가룟 유다, 이 두 사람이 분명하게 대조가 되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살펴보시면서 우리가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여러분 그 의도는 뭔가요? 우리가 왜 우리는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갖는 건가요? 정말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정말 사랑하기에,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알아서 나도 그 사랑의 마음을 좀 그분에게 표현하기 위해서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철저하게 내 계산적인 거죠. 가룟 유다와 같이 내 이익을 위해서, 내가 필요한 것을 그분에게 얻기 위해서, 그리고 언제든지 내가 불리해지거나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 함께했던 예수님을 멀리하고 배반해버릴 수 있는 그런 언제든지 변동할 수 있는, 배신할 수 있는, 내 이익만을 위해서 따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그 분명한 그 대조의 모습을 오늘 요한복음 13장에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이제 예수님은요, 얼마 있지 않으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최후를 맞는 본인에게 이 시간을 준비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를 배신할 제자들을 다 아시면서 끝까지 여러분 지금 떡을 나눈다는 것은 자신의 살을 나누는, 포도주를 나눈다는 것은 자기의 피를 나누고 있는 그 모습, 자신의 피와 살을 나누어 주고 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은요, 말로만 사랑한다라고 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끝까지 그를 사랑하고 그들을 데리고 가고 그들에게 사랑한다라고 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는 그 예수님을 오늘 여러분 하루 가운데 더 많이 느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내 이윤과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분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분을 사랑하기에, 정말 그분의 말씀을 더 가까이에서 듣기 원하기에 그분께로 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마음과 내 이익 앞에서 갈등하며 서로 줄다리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오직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과 귀가 사랑하는 예수님께 고정되고 집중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분의 마음을 더 많이 알고 끝까지 사랑을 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랑을 느끼며 주님을 더 사랑한다는 고백과 함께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듣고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